태호 잼충곤으로 잡아야지. 그래, 빨간색. 아, 따 예리도 살살 녹아버리네 그냥. <laughs> 그래. 스테가 너무 짧다, 그죠? 와! 미친. 물속성 소리 찰랑찰랑 하는 것 좀 봐. <laughs> 막! 이놈! 촉촉하게 만들어주마. 막! 고기만 아니면 된다고요? <laughs> 아닌데, 고기 정식인데. <laughs> 이건 무조건인데. <laughs> 당연히 고기 정식이지. 아! <laughs> 아, 딱 우리가 억수로 부드럽네. 그잘! <laughs> 그래, 그래. 3파전 뛰어, 3파전 뛰어. 덤벼, 덤벼. <laughs> 딱! 그렇지, 그렇지. 크샬이 나를 공격하려고 하면 태호가 크샬을 때리고, 태호가 크샬을 때리려고 하면 내가 크샬을 때리고. <laughs> 아, 크샬이 떠났대. 자식, 여기에 낙서 하나 더 있지. 들어와, 들어와. <laughs> 낙서 내가 맞았고. 아! 공격이 최선의 방어다. <laughs> 공격.
이 자식 해골 바가지구나. 아, 어디가 이씨. <laughs> 아, 깬 줄 알았다. <laughs> 클리어 한 줄 알았다. <laughs> 이 화려한 것 좀 봐라. <laughs> 장엄하다. 그렇게 날고 싶어 하더니 결국 로켓이 됐다고요? 나도 끼자. 흐어! 버프 시간 초기화하고. 사실 내가 돌아온 이유는 고기 정식을 먹기 위해서였다. 미스트 한번 뿌려주고 가야겠구만, 그죠? 턱을 촉촉하게 해줬는데 죽었어. 태호가 화산에서 익사? <laughs> 지금 중요한 게 그게 아닙니다. 오늘 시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회포 풀러 가다죠. 이게 아니고 마수. 저번에 더블 다운 되는 바람에 <laughs> 기절 먼저 시키고.
자, 다음 phase. 황도 meteor 준비라고? 이겼어. <laughs> 텐트 엔딩. <laughs> 주석 갈무리. <laughs> 클리어. 어쨌든 클리어함. 최후의 발악을 했지만 저는 집에서 앉아서 차나 마시고 있었습니다. Dragon Soul. 날아가는 거 핵간지라고요? 왜 조충곤에다가 이런 짓을 해줬지? 야광팔찌. 와, 너무 큰데? 왜 조충곤에다가 이런 짓을 한 거지? 사람들이 아무도 안 쓰는 거에다가 이런 짓을 하다니. 유사 해파리. <laughs> Super hero landing 엄청 멋있는데? <laughs> 잼충권이 진짜 재미랑 멋은 다 갖췄다.